안녕하세요. 블록체인 Insight by 키웨스트의 키웨스트입니다. 오늘은 이제 키웨스트의 생각, 바보들은 항상 남의 탓을 한다 라는 주제로 짧고 간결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et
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약속을 했는데 그 사람이 좀 늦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몇 가지 이제 성향을 나타냅니다. 대표적인 경우가 이런 거죠. 오늘 저기 뭐야 오는데 뭐 차가 많이 밀려가지고 늦었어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죠? 내 탓이 아니다. <laughs> 차가 많이 밀려서 내가 늦은 거다. 남 탓을 한 거죠. 아니면 뭐 차가 밀리는 게 조금 그러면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늦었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, 사실은. 뭐 예전에는 저도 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만 한참 오래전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. 기억이 저도 오래돼서 회사 선배님이었는지 아니면 뭐 다른 분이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그 상황은 기억이 나거든요. 그분이 중요한 약속에 좀 늦으셨어요. 미팅에 늦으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그냥 오셔가지고 죄송합니다 한마디만 딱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때 제가 느껴지는 건 뭐였냐면 그분이 절대 늦을 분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궁금한 거예요. 제가 오히려 저분이 왜 늦었지? 왜 늦었으면 늦었다고 변명을 할 수도 있고 핑계를 댈 수도 있을 텐데 왜 이야기를 안 하시고 그냥 깔끔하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지? 왜냐하면 그 미팅이 좀 중요했기 때문에 약간의 변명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그분이 늦을 만한 좀 불가피한 돌발 변수가 발생한 건 맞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한테 한번 여쭤봤거든요. 아니 충분히 좀 이렇게 끝나고 나서라도 뭐 이렇게 좀 늦었다 이런 얘기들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전혀 언급하지 않으셨죠? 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더니 저한테 이제 어떤 가르침을 주시듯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. 뭐냐면 늦은 거는 이미 늦은 거다. 과거로 시간을 돌이킬 수도 없고 어떤 뭐 외부 변수가 됐건 다른 이유가 됐건 간에 늦은 거는 다 내 잘못이다. 그것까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대비하지 못하고 어찌됐건 늦은 거는 전적으로 나의 책임이고 나의 잘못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변명하는 것은 그렇게 좋아 보이는 태도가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저도 늦는 상황이 발생하든 뭔가 해명해야 될 뭐 일이 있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변명을 저는 이제 그 이후로 일절 안 하는 쪽으로 트레이닝 하면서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뭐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. 누굴 도와주다 늦을 수도 있고 지금 미팅이 있는데 더 상급자가 뭘 시켜가지고 늦은 거는 진짜 말하고 싶잖아요. 근데 그걸 왜 또 말을 안 했냐면 이럴 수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우리 부장님이 회의를 주최하셨는데 다른 그 더 높으신 분, 다른 부서 상무님이 도와달라고 해서 늦었어요. 근데 만약에 제가 거기서 말을 어떤 상무님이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늦은 건데요, 이렇게 말하면 듣는 부장님 입장에서 기분이 좋을까요? 당연히 기분이 안 좋겠죠. 그 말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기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죠. 저놈 새끼 봐라. 내가 부장이고 일을 시킨 사람이, 부탁한 사람이 상무니까 당연히 그 일하다 늦었으니까 나보고 그냥 받아들여라. 지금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건가? 듣는 사람은 당연히 기분이 불쾌하죠. 여러분도 절대 그런 상황에서 <laughs> 부장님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차라리 아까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좋은 방법이죠. 나중에 해명할 기회가 있으면 조금 하더라도 일단은 늦었잖아요. 늦어서 죄송합니다. 뭐 다음에 잘한다는 말 할 필요도 없어요. 그거는 당연히 붙는 말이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늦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딱 앉으면 그만이에요. 그리고 나서 만약에 제가 그때 이제 대리라고 가정합시다. 심대리, 왜 늦었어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. 그때는 약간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사실은 저쪽 그 다른 부서 상무님께서 제가 지나가다 마주쳤는데 잠깐 뭘 도와달라고 하셨는데 잠깐 도와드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한 시간보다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미팅에 조금 늦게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. 아, 이 친구가 다른 상무님이 시켜가지고 이걸 하는 거를 이야기하면서도 부장인 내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배려해서 이야기하는구나. 그 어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오늘은 좀 에피소드 위주로 좀 길어졌는데 제가 마무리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바보들은 항상 남의 탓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의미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. 예를 들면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요 모양 요 꼴로 살고 있는 것도 그것도 내 탓이고 남의 탓이 아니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잘 안 되는 것도 내 탓입니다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표현상으로 강하게 하다 보니까 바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남 탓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을 하세요. 입버릇처럼 붙어있는 거 이걸 버리셔야 되는데, 아, 뭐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 뭐 되겠어. 그 남 탓하는 버릇이 입에 붙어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화법을 쓰거든요. 뭐 경기가 안 좋아서, 환율이 안 좋아서, 금리가 올라서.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금리가 오른 게 그 사람한테만 금리가 올라서 적용이 될까요? 대부분 사람들한테 동일하게 적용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되돌려서 말씀드릴 수 있죠. 유가가 아무리 오르고 금리가 아무리 오르고 봐도 그 시기에 힘들어진 분들도 있었지만 오히려 기회를 얻어서 잘 된 분들도 있었다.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잘 되신 분들은 남 탓을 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어떻게 잘해서 극복을 할까라고 생각해서 잘 되신 분들이 많을 거고요. 잘 안 되신 분들은 이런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잘 된 것은 남의 공으로 돌리고 안 된 것은 오히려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셋을 가지셔야 성공할 수 있는 길에 근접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바보들은 항상 남의 탓을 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키웨스트의 생각을 전달을 드렸고요. 항상 남의 탓 하지 말고 내 탓을 하는 훌륭한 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